알리, 작은 공간에 딱 맞는 초고사양 TOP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 갤럭시 Z 폴드나 Z 플립, 아이폰 등 다양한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차량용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듀얼 코일 폴드 스크린 차량용 무선 충전기로 안전하고 편리한 운전 경험을 제공해줘요. 특히 듀얼 코일 디자인으로 삼성 갤럭시 플립이나 폴드, 그리고 다른 직선 휴대전화까지 수평으로 충전이 가능해요. 또한 전기모터가 자동으로 전환되어 수평 및 수직으로 구십 도 회전도 가능하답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고 삼성 브랜드와 호환되며 최대 십오 와트의 출력 전력을 지원해요. 무선 충전이 가능한 차량용 충전기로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스마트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쓰레기의 충전량을 확인할 수 있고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기능으로 물건들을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어요. 또한 Type-C 충전 방식을 채택하여 빠르게 충전이 가능하고 배터리 수명도 오래가요. 내장된 항균 램프로 쓰레기통 내 박테리아 성장을 억제해요. 민감한 센서로 손을 대지 않아도 간편하게 쓰레기통을 열 수 있어요. 이 제품은 환경 친화적이고 스마트한 기능들이 많아서 정말 편리하고 효율적이에요. 완벽한 스마트홈을 꿈꾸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이어배트 미니 PC 데스크탑 게이밍 컴퓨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에이엠디 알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칠구사영 에이치에스, 칠팔사영 에이치에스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요. 게이머들을 위한 미니 피씨로 십육 기가바이트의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제공합니다. 에드미, 알제이 사십오 유에스비 포트 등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성능 면에서도 롤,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 오버워치 등 다양한 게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또한 소음 문제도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게임을 하면서 발열이 높아지는 경우에도 팬이 잘 돌아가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파이어배트 미니 PC 데스크탑 게이밍 컴퓨터 한번 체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함께 즐거운 게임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